세계 역사상 가장 훌륭한 10인의 지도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아브라함 링컨은 미국 내 전쟁을 통합하고 노예 제도를 폐지하여 미국의 통일과 평화를 이끌었던 우수한 지도자입니다. 둘째, 나폴레온 보나파르트는 뛰어난 전쟁 전략가로서 유럽 전역을 정복하며 프랑스의 위상을 높인 인물로 꼽힙니다. 셋째, 마오쩌둥은 중국 혁명과 공산주의 정책을 통해 중국인들의 민족주의와 발전에 기여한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넷째, 텔마 엘란디는 근대적 선구적인 지도자로서 현대 국가 건설에 큰 영향을 미쳤던 인물입니다. 다섯째, 이집트의 프로이트는 고대 이집트 문명의 번영을 가져온 위대한 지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섯째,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 왕은 암흑시대의 스웨덴을 재건하고 재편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지도자로 평가받습니다. 일곱째, 토마스 제퍼슨은 미국 독립운동을 이끌고 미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성립시킨 지도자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덟째, 웬켈만은 통일된 독일 제국을 건설하며 역사상 가장 훌륭한 지도자 중 하나로 꼽힙니다. 아홉째, 엘리자베스 1세는 영국의 황금시대를 이끌며 문화와 예술의 번영을 이룩한 훌륭한 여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넬슨 만델라는 인종차별과 억압에 맞서 싸우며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평화적 전환을 이끈 위대한 지도자입니다.